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. 이번에는 주택 지붕공사 현장으로 찾아가 볼까 합니다. 평지붕이 그 수명을 다해 우레탄 페인트가 갈라지고 뚜기 시작했고 여기저기서 비가 새 지붕형 공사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. 검색 중 칼라강판에 대해 알게 되었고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심미성에 만족해 칼라강판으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. 시공 과정으로는 먼저 철제 프레임으로 작업을 합니다. 이 주택에 설치된 메탈 루핑은 컬러강판 브이이오십 모델이며 단독주택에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. 색상은 진한 밤색을 사용했습니다. 표면은 무광 스톤 텍스처로 만졌을 때 약간의 거친 느낌을 주어 지붕재로서의 완성도가 한층 향상된 제품입니다. 칼라강판은 그 내식성도 뛰어나 수명이 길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지붕 마감재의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불린답니다. 쉽게 모방할 수 없는 포스코 지붕공사의 기술력과 섬세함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된 모습입니다.